안녕하세요. 누림티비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신규 오픈한 오치동 광신프로그레스의 평면도, 유상옵션과 분양금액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광주광역시 오치동 광신프로그레스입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십오 층, 세 개동 규모로 총 백육십 세대 중 조합원 구십오 세대를 제외한 육십오 세대가 일반 분양되며 총 주차 백구십삼 대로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입니다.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무이자, 발코니 확장비 별도입니다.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입니다. 비투기 과열지구, 청약 과열지역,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이며 소유권 이전 전까지 전매금지의 규제를 받습니다. 광신프로그레스의 분양 일정은 시월 이십구일 오픈하여 십일월 팔일 특별공급, 십일월 구일 일 순위 해당 지역, 십일월 십일 일 순위 기타 지역, 십일월 십일일 이 순위 청약 접수입니다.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십칠일이며 십일월 이십구일에서 십이월 일일까지 정당 계약 기간입니다. 광신프로그레스 위치와 커뮤니티입니다. 오정초, 용봉중, 농협 하나로마트가 인접하였으며 이 호선 오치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별도 커뮤니티 시설은 없습니다. 광신프로그레스의 평면은 두 개 타입이며 오십육 타입 이십이 평형 이십육 세대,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이 평형 삼십구 세대 총 육십오 세대가 공급됩니다. 마지막으로 광신프로그레스의 분양금액입니다. 광신프로그레스의 분양금액은 기준층 기준이며 오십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이억 육천구백칠십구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칠십만 원 포함 이억 팔천팔백사십구만 원, 평당가는 천이백오십팔만 구천 원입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분양금액은 사억 칠백육십팔만 구천 원, 발코니 확장비 이천삼백칠십만 원 포함 사억 삼천일백삼십팔만 구천 원, 평당가는 천삼백이십만 칠천 원입니다. 이상으로 광신프로그레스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